짜잔! 제 비비충. <laughs> 이걸로 뭘 잡을 수 있을까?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. 도마뱀 잡고 싶고요. 이구아나 보고 싶고, 박쥐도 보고 싶고, <laughs>
오늘 진짜 조심해서 갔다 와요.
계속 얘기하고 거듭 강조하지만 저는 곤충이 너무너무 싫어요. 죽기보다 싫고 차라리 똥 옆에서 자는 게 더 좋아요. 벌레 옆에서 자는 것보다. 대소변 어떻게 가리지? 카메라 감독님들 다 여자분이시겠죠? 최초 여성 특집인데 다 여자분만 가시겠죠?
제가 방충복을 준비했습니다. 짠! 완벽하죠? 톱입니다. 바로 모기장입니다. 밥입니다. 도끼, 미니 의자, 단단한 아이입니다. 아, 완전 탐험가 같죠? 뭐 그 외에도 아주 많은데요. 일단 여기까지 소개를 하는 걸로 하고.
지금 심정은 진짜 무섭기도 하고 정말 무섭고 <laughs> 진짜 무섭습니다. 제가 사실은 가족이랑 멀리 떠나서 여행하는 게 진짜 처음이에요. 그럼 진짜 몇 시간 안 남았는데 비행기 공포증도 있어서 조금 걱정이 되긴 하지만 그래도 가서 열심히 생존하고 좋은 경험하고
제 기분과 같네요. 아, 미쳐가는 것 같아. 어떡해. 잘 다녀오겠습니다. 저는 그럼 이만 안녕. 정글에서 뵐게요. 안녕.
살아서 돌아올게요. 화이팅! 이따 봬요. 뿅! 잘 갔다 올게요. 감사합니다.
미쳤다!